오늘 본문에 어떻게 해야만 우리가 믿어지느냐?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눈먼 자를 보게 하셨고, 문둥병을 낫게 하셨고, 중풍병자를 일어나 걷게 하셨고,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셨고, 풍랑 만난 파도를 잔잔하기도 하셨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고도 남게 만드는 이적도 만들으셨지만 그런 걸 보고도 인간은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찾아와서 또 묻습니다. 당신이 하늘로부터 온 사람이 맞다면 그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이미 그들이 어마어마한 것을 듣고 어마어마한 것을 사람들로부터 고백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다시 또 찾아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은 다시 또 예수님에게 또 찾아와서 또 묻습니다. 하늘의 표적을 보여달라고도 했고요. 이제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들랑 증거를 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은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내가 반드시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 증거로, 그 부활로 알게 될 것이다. 십자가에서 못 박힐 일만 나에게는 남은 것이다. 지긋지긋하게 믿어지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증거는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죽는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것이 곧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을 알라. 그래서 삼십 절에 내 심판은 의로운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세상을 정복할 수 없고, 그리스도를 내 영혼에 담지 아니하면 사단의 올무에서, 그 함정에서, 그 틀 속에서 영원히 영원히 심판을 받고 무저갱에 빠지게 될 것이다.
Receive the salvation for the world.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 예수님의 말씀은 참말이라. 거짓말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말을 여러분이 믿으십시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메시아 그리스도는 바로 뱀의 머리를 박살낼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으로 장악되어져 있는 인간의 판단이 지나치면 지나칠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꾸만 어떻게 해야 믿느냐, 표적을 보여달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증거를 보여달라고 자꾸 이런 짓 하지 말고 하나님을 내 몸에서 믿어지지 않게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더러운 저주의 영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는 산산이 내 몸에서 떠나고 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영원한 구세주로 구주로 영접할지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진리를 상실하게 만들어 내 인생 전체를 무지강에 빠지게 만드는 사탄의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내 몸에서 무너질지어다. 이것이 여러분이 해야 할 영적인 상태입니다. 그걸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가 뭡니까? 해적선에서 잘 살아보세 기도하고 있는 건 기도가 아닙니다. 마귀의 자녀가 잘 살면 뭐 하겠습니까? 사탄에게 헌신하겠지요. 마귀의 자녀가 어느 날 목사로 바뀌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당을 지어놓고 사람을 속이겠지요. 자기 자식 새끼 하나 유학 보내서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온갖 짓을 다 하겠지요. 정말 밥 먹고 살고 싶거들랑 차라리 노가다 뛰십시오. 노가다를 뛰다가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질문을 짊어지고 계단 타고 올라갈 때마다 고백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흑암 권세 꺾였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